안녕하세요, 비만다입니다. 좋아요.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 오늘 이거 할 거거든요. 골드애플 100개. 일단 100개는 제가 9억 3천만원 있었는데, 사실 마이스터링을 살라고 했지만 너무 이게 갑자기 땡겨가지고, <laughs> 너무 이게 갑자기 급땡 아시죠? 급하게 땡겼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걸 100개를 샀습니다. 이거 금단의 영역을 넘어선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이거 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뜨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사실 날리는 셈 치고 산 거거든요. 날리는 셈 치고 산 거긴 한데 그래도 제발 잘 떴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10억 본전 찾긴 힘들겠지 여러분? 본전 찾긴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laughs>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벤트 끝물이에요. 위대한 루시드랑 지금 스칼렛 링 나오는 시즌인데 이벤트 끝물이기 때문에 또 <laughs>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급땡이라서 해보는데 불안합니다. 일단 브금을 받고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일단 100개 얼마 안되는 양이지만 그래도 비싼 값이기 때문에 천천히 한 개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혼줌 60%, 놀라운 카리아인, 미약공 50%, 블러드 마스크, 샤이닝, 요트 세일링, 라이딩, 영구 쿠폰. 일단 폭죽이 한번 떴죠? 폭죽을 봐야겠어. 영구 쿠폰, 펫장비 공격력 주문서 70%, 화려한 블러디퀸, 미라클 펫마, 강익벨, 좋아요. 악공 70%. 오! 캐릭터 이름 변경 쿠폰 교환권 좋습니다. 두 번째 폭죽, 연금술사의 모자, 혼돈의 포션, 귀장증, 현피코, 놀라운 카리아인, 혼돈의 포션, 영커블 조각. 이거는 180만원가량 하는 걸로 기억하는데, 식물용 인식한 가방, 연금술사의 작업복, 빛나는 CQ57 소울, 놀혼 40%, 총명한 블러디퀸, 혼돈의 포션, 레전드 리프 75개 남았고요. 미약줌 50%, 혼돈의 포션 혼줌 60%. 아, 폭죽이 또 안 뜨기 시작했죠. 날렵한 CQ57, 총명한 CQ57. 어우, 엘보소울 너무 많이 뜨는데? 레드시프 마이스터 심벌, 이건 추후를 한번 볼까요? 네, 별로 안 좋고요. 나중에 까보도록 할게요. 한꺼번에 이것도 까보도록 하고요. 놀라운 혼돈 주문서, 방어구 공격력, 광물용 20칸, 연금술사의 망토, 민피코, 연금술사의 망토, 귀장식 증폭 주문서, 펫장비 증폭 주문서, 미펫마 50%, 식물용 20칸 가방, 총명한 카리아인, 귀장식 증폭, 날렵한 CQ57. 제발! 폭죽 좀 보고 싶다. 펫공 70%, 소울분해기, 혼돈의 포션, 미양마 50%, 미양마 50% 한번더, 총명한 CQ57. 아, 얘네 너무 많이 뜨는데요? 이거는 소울분해기로 갈아보겠습니다. 이거까지. 악공 스크롤 100%. 생긴 게 바뀌어가지고, 이거 별로 안 비싼 걸로 아는데, 별로 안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앉아서 해볼게요. 네. 47개 남은 100개 반 이상 깠어요. 악마 스크롤 100%, 미방공 50%, 레전드 리프, 혼포, 힘센 피코, 혼돈의 포션, 방공 70%, 금빛 에디 각인, 금빛 각인, 은빛 각인, 뭐야? 각인 트리플이잖아. 귀장식 증폭, 총명한 CQ57, 퍼의 각, 오! 아, 91이야. 아, 잠깐만, 이걸 바꾸면서 브금을 한번 바꿔가지고 가보도록 할게요. 제발 30개, 32개 남았습니다. 그 은빛 각인. 어우, 갑자기 각인이 너무 많이 뜨는데요? 뭐죠? 안 받겠습니다. 아, 받아볼까요? 에염. 보시죠. 넵. 혹시 이름 변경권, 할 건데 생각해볼게요. 나중에 다시 초매드리겠습니다. 혀지샤닝. 혀지샤닝.
이분 나중에 초매 다시 드릴 거고요. 펜마 70%, 펜마 70%, 황망 50%, 방마 70%. 템포가 너무 빠른가요? 오케이. 제작물품 20칸 가방, 악마 주문서 70%, 행운 피코. 아, 정말 안 나오네. 아, 금빛 에디각인 나오면서 20개 남았습니다. 5분의 1 남았고요. 광물용 20칸 가방. 제발! 좀 비싼 거 한 번만 보자. 총명한 CQ57, 악마 주문서, 날렵한 CQ57, 강력한 블러디퀸, 놀라운 혼돈의 주문서 13개 남았고요. 강력한 카리아인, 미라클 펜마. 아, 제발. 진짜 보스 너무 많이 뜨는데요? 엘보? 얘네 왜 이럴까? 얘네 나한테 악감정 있나? 내가 평소에 너무 때려잡았나? 미안하다. 좀 그만 나와라. 오늘은 더 이상 보기가 싫다. 오늘 너무 많이 봤다, 너네. 혼돈의 포션. 영구! 아, 일단 영구. 일단 영구 2개. Get. 근데 10억은 못 챙겼죠. 몇 개 남았냐? 8개. 제발. 제발요! 레시피 20칸 가방 제발요! 체력의 하운드. 제발요! 호에디각. 제발요! 한번만 주세요. 좋은거. 혼돈의 주문서. 체념했습니다. 눈장식 증폭. 안드로이드 상점 이용권 30일. CQ57 마지막 하나. 0! 아, 놀라운 혼돈 주문서 50%로 마무리를 하면서 일단 매우 손해를 봤죠. 한번 템들 가격을 한번 볼까요? 일단 이번 닉네임 복사를 해놓고요. 아, 템 가격 보기 전에 소울 분해기로 자식 좀 갈아줄게요. 마음에 안 들어. 보라색깔. 어우, 마음에 안 들어. 아, 카이로의 소울 조각 한 개. <laughs> 와, 진짜 대단하다, 너네. 적당히 해야지. 야. 아씨, 마음에 안 드네. <laughs> 일단, 가격을 한번 볼게요. 일단, 아, 이것들, 옵션부터 깝시다, 여러분. <clears throat> 아, 망하긴 했는데, 뭐, 그래도, 뭐, 에휴. 바라겠습니까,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혼줌들. 혼줌 종류 5가지. 혼줌 60% 3개, 노론줌 40%, 50%, 70%, 금혼 50% 이렇게 떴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은 뭐 그냥 버릴 거기 때문에 안 보고요. 이거는 까줄게요. 뿅! 힘 66%. 여기서 만약에 교불각인이 여기 있죠? 오케이. 그래서 만약에 힘 6% 뜬다면? 아, 에이, 그래도 토드값 얼마는 하겠네. 어느 정도 하겠네. 그 다음에 이것도 꽤 값이 나와죠. HP 6%. 나중에 각인을 발라서 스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뿅! 덱스 9%. 이거는 각인 열어서 덱스 9%, 6%가 떠도 별로 기쁠 것 같지 않기 때문에 각인을 쓰지 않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좋은 판단인 것 같아요, 이거는. 그 다음에 악공. 아, 얘네가, 아니 진짜 보스 엘보가 너무 많이 떴어. 좀 심각하게. 일단은 캐릭터 이름 변경 쿠폰 교환권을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이게 얼마일까? 캐릭터 이름 변경 1억 9천, 1억 9천밖에 안 하네. 그분을 다시 초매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장 1억 9인데 얼마 사실 거예요? 얼마에 생각 중이십니까? 에휴, 이제 이런 부금도 듣기 싫다. 얼마에 생각 중이십니까? 얼마에 생각 중이십니까? 1.9억인데 얼마에? 던져주세요. 제시. 빨리 팔아버리게. 일단 결과가 좋진 않네요, 여러분. 역시 독사가입니다. 독사가는 독사가예요. 이분한테 팔고 남은 맵 한 번 더 질러볼게요. <laughs> 1.85? 아, 그럼 11채 경매장에서 만나죠. 1.85 그냥 사신다는 분한테 직접 초매도 보내주셨는데, 직접 초매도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냥 바로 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아니지? 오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자시요. 안드로이드 상점 이용권 이런 거 많은데, 일단 이분한테 팔고 다시 그걸로 매포 바꿔서. 똑똑. 이분 안 오시나? 왜 안 오시지? 여기 들어간 놈들도 있을 거 아니야. 어우, 진짜. 엘보소울이 너무 많이 떴다. 진짜 심각하게 많이 떴는데. 엘보소울 이거 너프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교환. 이미 교환을 주셨네. 그냥 수수료 작업 없이 할게요. 수수료 작업 없이.
이렇게 할게요. 1.85. 고고. 이거 하고 2억 래퍼 바꿔서. <laughs> 네. 뭐지? 뭐지? 매수 안 올리세요? 일단 블랙, 불추 돼 있는 사람이면은 애장초에 못 올리는, 그거 못 하는구나. 뭐 하십니까? 뭐죠? 무시할게. 갈게요? 갈게요? 바이. 매수 안 올리세요? <laughs> 저 유튜브 촬영 중인데 감당 가능? <laughs> 실시간으로 쪽지 사기 보내고 있네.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laughs> 빤스런? 빤스런? <laughs> 빤스런 있어, 빤스런. 와. 여러분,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laughs> 아, 재밌었다. 바로 추가합니다. 예. 아, 이러면은, <laughs> 바로 못 가는데. 아쉽습니다. 일단은, 이거 올릴게요. 그분한테. <laughs> 아까 그분한테 판다는 가격대로 올리고, 영꺼불. 와, 웃겼다, 진짜. 여러분, 타이밍 좋게 경매장 들어오시면 제가 항상 싸게 올리거든요. 이런 거는 좀 묵힐 것 같은데, 이런 건 좀 묵힐 건데, 의자도 안 팔 거고요. 네. 30일짜리. 어우, 되게 싸네. 그냥 내가 사야겠다. 내가 써야겠다. 악공 스크롤 얼마일까, 이거? 오, 5,700. 이렇게 조금 <clears throat> 다른 분들보다는 싸게 올리니까 나중에 <clears throat> 생방송 할 때도 여러분들 싸게 사실 수 있게 생방송에서도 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물 500만원. 다 광물용이, 아, 얘네 광물용이지. 얘네 470에 올려주고. 뭐 다른 유명한 빅스펙 BJ분들처럼 스트리머분들처럼은 그렇게 싸게는 못 올려드리지만은 저도 제 나름의 최선을 다해서 싸게 올려드릴게요. 실시간 스트림, 오, 0빼기 개꿀. 0빼기는 안 할게요. 네. 제작 물품.
어허, 오늘 많이 손해봤지만 재미를 뽑았으니까 매우 만족스럽고요. <laughs> 아, 너무 웃긴 거 아니야? 그분? 아이, 개그맨 하셔도 되겠어. 아니, 너무 재밌으시잖아. 개꿀잼 몰카인 줄. 진짜. 개꿀잼 몰카인 줄 알았잖아요. 아, 정말. 오늘 레전드 영상 하나 찍었는데, 여러분. 구독하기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